안녕하세요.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새콤달콤한 슈퍼푸드 키위의 건강 효능과 섭취법을 알려드립니다. 키위 효능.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풍부해 감염 예방과 면역세포 활성화. 소화 개선. 액티니딘 성분이 단백질 소화 촉진. 피부 건강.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 예방. 혈압 조절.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 도움. 혈당 관리. 섬유질 풍부 혈당 완만 조절. 섭취 꿀팁. 하루 1개 2개 정도 섭취 추천. 껍질째 섭취 가능. 단 깨끗이 세척 필수. 공복보다는 식후 간식으로 섭취하면 위 부담 최소. 다른 과일 견과류와 함께 섭취 시 포만감 상승. 키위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산성이 강하므로 위염 속쓰림 있는 분은 적정량만 섭취하세요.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부 불편 가능. 알레르기 체질은 주의. 특히 입, 입술, 목 가려움 발생 가능. 위상 과다 위염 환자는 껍질 섭취 제한 추천. 키위는 작지만 영양이 풍부한 슈퍼푸드입니다. 하루 한두 개로 면역력과 장 건강까지 챙기세요. 건강TV와 함께 건강한 식습관 만들어 보세요.